불가능을 제외하고 남는 것이 믿기 힘들지라도 진실인 법이죠.
아우, 너무 오랜만에 랭크 게임 하니까 잘 못하겠는데. 잘하겠지. 이 자식이?
추리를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 더 늘었군요.
이놈이 마비구나. 여기서는 그냥 티나게 한번 해보자. 응, 오, 구라야. 7pick이 1이 수상하다 했고 2가 노마비라 했는데 1pick이 마피아라면은 굳이 시작하자마자 5랑 대립을 먹었는데 5가 또 경찰이랑 대립이야.
이것이 제 추리의 결론입니다.
그럼 말이 안 되지. 68242라고 하는 걸 보면은 3이 보조 같거든. 아닌데 근데 3이 보조라기에는 3이 5 열심히 가는데?
8 보조인가 보다. 저렇게 말하면 보니까. 일단 죽고 7이 마빌 거거든.
추리를 시작하겠습니다.
시작하자마자 7손을 봤으면 7이 2손 한 다음에 2가 뒤졌을 거란 말이야. 그냥 유언 이렇게 써놔도 내가 탐정인 거 알고 5 밀었는 이유에 대해서 알겠지.
사건이 하나 더 늘었군요.
그렇지. 그럼 7이 보조에 58 마피아인가? 그런가 보네. 대단하네. 마담으로 경찰 났어?
확실한 정보만이 확실한 안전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.
요원이라. 별로 좋지 않은 픽이다.
치료에 전념토록 도와드리겠습니다.
조결도 진짜 좋지 않은 편이다. 8 공자 유언 유품 유언. 그냥 공작이라 해야겠다. 유언 아무도 적지 마. 그냥 나 죽으면 이 가겠지. 알았어.
희생자의 패턴을 파악해둘 필요가 있겠군요.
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4 미는지. 너 탐정이지. 너 같은 놈은 꼭 탐정이던데. <laughs> 오! 오! 이거 8이 의사잖아. 근데 2가 8이랑 굳이 대립을 먹을까?
보험 유품 배심. 유품 배심? 쌍고유면은 아, 얘 이 말 너무 심인데. 어차피 난 다음날 죽음. 이건 너무. 4가 당당한데?
불확실한 자부터 고려해보죠.
그래. 아, 근데 46 중에 본다 하는데 2가 1 간다고 하면 46 중에 모르잖아. 한 명이 아, 유폭 배심이야. 이러면 힐베네. 너 의사잖아. 그럼 테러풍해. 어, 아니네? 잘 가렴.
교차 검증이 가능한
기자구나. 이거 모르지. 청부가 이걸 어떻게 알아. 확실하게 마피아를 잡았고. 못 이겨.
배신자의 패턴을 파악해둘 필요가 있겠군요.
한입 먹었군.
그치, 그치. 잘했다. 탐정 진짜 있는 판이었어.
정보만 확실하다면 누구든 처리해드리지.
요즘 조사직 메타다. 방금 두 판 해봐서 알겠어.
아, 이게 뭘까? 스킨이 왜 보이지? 볼 수도 있지.
마무리가 어설퍼.
위협권이라고? 얘가 의사고 얘가 용병이다. 건불판사.
이 녀석은 지금 처리하는 편이 좋겠어.
아, 얘 아무래도 판사 아닌데. 맞나?
움직일 시간인가?
왜 맞아? 얘네 뭐하냐 근데? 얘 해놓고 킬 못 내잖아.
목표 대상 처리 완료. 해볼 만한 실력이군. 이 녀석은 지금 처리하는 편이 좋겠어.
협박 맞았다고? 4가 치렵을 했다고?
6픽이 7공작을 나왔는데 6이 자해를 했다는 거는 일단 첫 번째로는 내가 6픽이 뒤졌을 때 7이 확이라는 걸 못 줘. 7이 용병이라는 사실을 못 줘. 그래서 첫날엔 자해를 한 것 같고 7이 용병 같은데? 아무리 봐도. 어차피 접선 안 했으니까 직감으로 봐야겠다. 근데 이거 왜 3협 안 했지? 아무리 봐도 3협 하는 게 맞는 판인데.
체크해봐야.
너 용병이잖아. 어, 아니네? 용병이 아니라고? 아닐 수도 있지. 나도 정확하게 100점짜리는 아니니까. 예언자도 아니고. 하긴 사도 고려를 안 했으니까 우리가. 간호사인가?
만한 실력이군.
와, 그냥 깡이구나. 아.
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는 몇 푼의 돈이면 충분하지.
몇 푼만 있으면 돼. 누구 의뢰인지 난 모른다고 이러면 이제 용병 패치돼서. 저놈 아까 본 놈인데? <laughs> 아까 본 놈 같은데? 일단 밀선 아낍니다.
더 받아야겠는걸?
팔은 일단 내 의뢰인이 아니야. 젠장. 골경장이구나. 의사겠죠? 허경이다. 야, 얘 플레이 좋다. 영매일까나? <coughs> 4가 5를 왜 시민 줘? 7이 영매라고? 아, 도도를 당했다고?
걸리적거리는 녀석은 빨리 치워버리지.
아무래도 난 3인데? 아, 근데 7이 말하는 게 너무 시민이야. 도도를 당했다? 밀서 각성 8 유언 의사 57 아르카나. 아, 이거 3, 4, 5. 아, 아니네. 3, 6, 7이구나. 이게 맞다니까. 아, 이거 씨. 판을 누가 못 읽은 거지? 누가 못 읽었냐?
불가능을 제외하고 남는 것이 믿기 힘들지라도 진실인 법이죠.
윗집에서 피아노 잘 치네. 누구 조사하지? 열심히 말을 해야겠어. 확성기 없어?
추리를 시작하겠습니다.
그러면은 할손 오다.
경찰류 같은데 팔픽이 아니네. <laughs> 아니구나. 한번 볼까요? 삼공작 요원. 팔이 수상하다. 팔이 수상한 건 나도 동의해. 팔 마피아네. 유언유품 삼공작 요원 36직박. 아, 근데 이 픽이 팔 수상하다 한 거에서 팀 공작을 내가 팀경크라 해야 되나? 이 수상하다는 게? 직바시 직풀밭 남삼 여사가 저거라고. 여자 중에서는 남삼 여사 더했을 때 칭을 나오는 게 없을 텐데. 영매 있구나. 영매겠다 그러면. <laughs> 영매겠다. 모르면 일단 여자로. 모르면 여자로. 어? 아우, 시간이 없다.
이것이 제 추리의 결론입니다.
아, 이거 이 가는 판단 아닌데? 3, 2, 2. 8이 누구 투표했지? 아, 근데 저런 애는 죽어도 돼. <laughs> 저런 애는 죽어도 돼. 도전해! 잘 가고. 그러면 47 2가 7 노막 너 수배일 것 같은데.
추리를 시작하겠습니다.
7, 2, 3손. 오타 났네? 끝났죠? 수배죠? 얘가 의사하겠고.
사건이 하나 더 늘었군요.
아, 나이스!
이것이 제 추리의 결론입니다.
너 나 점쟁이 눌러봐, 이 자식아. 야, 너 나 점쟁이 눌러봐. 아, 이 용병이야. 아, 이 용병 아니잖아. 용병이야, 설마? 진짜? 영매 맞네? <laughs> 그래, 모르면 영매.
마음속이 온통 거짓된 생각으로 가득하구나.
자식, 이게 왜 또 심리인데? 어우.
아니, 밀서 보내지 마. 아쉽네.
사람을 해칠 희망.
안 돼! <laughs>
그대로 둬선 안 돼.
밀서 졌으면 야단 날 뻔했네.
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분석해봐야겠어.
와우, 이거구나.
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둘 중 한 명은 분석해봐야겠어.
한 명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게 확실해.
종결이면 꺼. <laughs> 육투찬! 그치?
이 사람, 수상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야.
<laughs> 육투찬을 실시합니다. 건달판인가 보네. 치랑 대립? 얘가 마피아일 수도 있겠다.
이 두 사람, 행동 양식이 너무나 비슷했어.
오, 아니네! 아, 맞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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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 오! 심리 패치된 거 몰랐어.
역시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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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건달 있잖아. 건달님, 축지법 쓰신다.
사람을 해칠 정도의 흉악성.
안 돼! 건달이 없는 판이야, 아니.
그대로 둬선 안 돼.
아, 이거 하필 과학자냐.